김해 봉하마을 너머 화포천에 황새가 나타났습니다. 멸종위기종이자 천연기념물인 황새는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귀한 겨울철새입니다. 이 녀석은 어디서 온 걸까요? 일본 효고현의 황새 복원지역에서 인공복원된 황새가 자연 번식한 개체라는 것을 다리의 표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일본 도요카 시내에서는 이제 그 오래전부터 이게 이제 황새를 복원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해 왔고, 지금 우리 경남에 있는 따오기 복원하고 같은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이제 자연 방사를 목적으로 했는데, 이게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인공증식에 성공한 그, 그 개체가 자연에서 새끼를 낳고, 그 개, 개체가 지금 이게 우리 합포천에 온 거는 어떻게 보면, 어, 이게 이제 자연 방사를 한 성공적인 사례고,
흰색 저고리에 검은색 치마, 고상한 맵시를 뽐내는 황새는 강렬한 눈동자에 송곳 같은 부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몸집이 커 큰 새, 한새라고도 불리는데 크면서 성대가 퇴화해 부리를 부딪혀내는 소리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논이나 습지에 살며 미꾸라지 같은 물고기나 개구리, 물풀 등도 가리지 않고 먹죠. 천구백사십 년대까지는 우리나라 전역에서 볼 수 있는 텃새였지만 오륙십 년대를 거치며 개체수가 급격히 줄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마지막 암컷이 죽은 후 지금은 충남 예산을 중심으로 복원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충북 음성에 마지막 황새 부부가 있었어요. 그 황새 부부가 수컷이 총 맞아 죽는 바람에, 어, 그 과부 황새 한 마리 말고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그 과부 황새까지 죽게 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첫새 황새는 사라졌죠. 지금 황새를 복원해가지고 자연에 방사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프로젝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교원대에서 오랜 세월 동안 해가지고 지금 의성에다가 지금 그, 어, 충남 의성에서 지금 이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큰 게이지를 만들어서 이게 자연에 적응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봉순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자연 번식할 수 있도록 결혼시키기 작전을 준비 중이라는군요. 만약 성공한다면 우리나라 황새 복원 사업에 꽤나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화포천 봉순이, 하루빨리 짝을 찾길 바랍니다.